안녕하세요. 치매 예방 두뇌 운동 저랑 같이 딱 1분만 해봐요. 오늘의 도전은 다윗의 별 마방진 초급이에요. 규칙은 딱 하나. 다윗의 별 모양을 따라 직선이 6개가 있어요. 그 직선 위에 4개 숫자의 합이 26이 되도록 빈 칸을 채우는 거예요. 힌트. 원 안에는 1에서부터 12까지 숫자가 있게 되는데 각 숫자는 오직 한 번밖에 쓸 수가 없어요. 자, 1분 타이머 시작. 초급은 힌트가 많으니 빈칸이 딱 하나 남은 줄부터 찾아보세요. 그거부터 채우면 술술 풀려요. 이제 조금 복잡해졌죠? 괜찮아요. 이제는 1에서 12까지 숫자 중에서 사용되지 않은 숫자를 찾아봐요. 26에서 뺀 값을 이용하여 남은 숫자들의 배치를 잘만 하면 정답이랍니다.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. 조급해하지 마세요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뇌를 끝까지 쓰는 거예요. 마지막 한 칸까지 집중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타임아웃입니다. 정답을 곧 공개합니다. 다 풀었는지 확인해봐요. 짠! 정답입니다. 완벽하게 푸셨어요. 오늘 치매 예방 숙제 끝. 매일 저랑 같이 뇌 운동하면 기억력이 쭉쭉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